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딤 영상 세 번째 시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나면요. 어, 약간 교과서 문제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는 약간 교과서 문제를 조금 더 풀면서 가야 돼서 영상을 일단 여기까지 보고 한 번은 쉬어서 갈 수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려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우리 기존의 순열은 다 어떤 거였냐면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나열하는 걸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같은 게 있대요. 그럼 같은 것이 있을 때 대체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배우는 게 이 단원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미 아는 내용을 바탕으로 먼저 시작해 볼 거예요. 만약에 순열처럼 A, B, C 서로 다른 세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죠? 이렇게 A, B, C, A, C, B, B, A, C, B, C, A, C, A, B, C, B, A처럼 삼 팩토리얼이기 때문에 여섯 개라는 걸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같은 것이 있다는 건 이제 어떤 뜻이냐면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A, A, C 같은 걸 여러분한테 나열하라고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근데 물론 A, A, C는 매우 간단해요. 어, 이거는 여러분한테 선생님이 미리 얘기를 해주지 않아도 아마 마음속으로 어, 선생님 그럼 C가 맨 오른쪽에 있거나 아니면 C가 맨 가운데 있거나 아니면 C가 맨 앞에 있거나 세 가지겠네요 라는 게 너무 눈에 보이시죠? 사실 이게 너무 쉬운 경우라서 눈에 보이는 거고요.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이게 몇 개인지가 감이 안 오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에이에이씨를 일렬로 나열하라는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좋겠냐면 요렇게 서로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일단 먼저 일렬로 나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이거를 요걸로 바꿔서 생각하는 건 어떤 의미냐면요. 그냥 일반 순열 문제로 잠시 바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순열 문제로 바꿔서 에이원, 에이투를 다르게 생각하고 나열한다고 생각하면요. 아시겠지만 삼 팩토리얼이라서 총 여섯 개가 나오죠. 선생님 그럼 답이 여섯 개라는 건가요? 아니죠. 자, 이제부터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나열을 하면요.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를 각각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두 개 묶은 게 말하자면 합쳐서 A, A, C나 마찬가지고 요거는 A, C, A나 마찬가지고 C, A, A나 마찬가지죠. 다시 말하면 요거 위에 우리가 직접 구해봤던 요거 세 가지가 각각 나오는 거 확인하셨죠? 즉 하고 싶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겹치게 되는 이유는요. 얘네 둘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겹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를 나열하는 방법의 개수, 얘랑 얘를 나열하는 방법의 개수로 나누자는 거예요.
그래서 삼 factorial을 에이원과 에이투가 똑같은 거니까 요걸로 나누어지는 거를 같게 처리하는 방법을 이렇게 나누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겹치는 거를. 그래서 답은 세 가지 이렇게 구하면 돼요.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 한 번 더 예시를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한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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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를 나열하라고 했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은 그냥 일반 순열 문제라고 생각하면요. 총 다섯 개이기 때문에 오 factorial을 상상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일반 순열로 하기 위해서는 마음속으로 우리가 이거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로 놓고 한 거거든요. 근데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아니라 A, A, A잖아요. 그래서 A끼리 자리를 바꾸는 게 다 동일한 경우이기 때문에 A끼리 자리를 바꾸는 삼 factorial 개수는 겹친다. 그래서 겹치는 만큼 나눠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두 번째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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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여러분한테 나열하라고 한다고 해볼게요. 그럼 역시 다섯 개니까 일반 순열이라고 생각하고 오팩이라고 생각하되 지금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비원, 비투 요거는 각각 서로서로 나열할 때마다 서로 겹치는 거 눈치채셨죠? 그래서 에이원에서 겹치는 거 생각하고 비원, 비투에서 겹치는 거 생각해서 이걸 동시에 생각해서 나눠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과서에는 그 내용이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같은 게 각각 p개, q개 해서 z개까지 있을 때 이 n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요. 일단 n개를 일렬로 나열한다고 생각하고 같은 것의 개수만큼, 다시 말하면 겹쳐져서 사라지는 것의 개수만큼 나눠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기 한번 볼게요. 보기 보면 일곱 개의 숫자 일, 일, 이, 이, 삼, 삼, 삼을 사용해서 일곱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 싶대요. 일곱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일렬로 나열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칠 factorial 하고 싶은데 일 두 개가 서로 같은 거니까 저것끼리 바꾼 거 무의미해졌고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거니까 요거 두 개 바꾼 거 또 서로 무의미해졌고 삼은 무려 세 개가 서로 같으니까 얘네끼리 자리 바꾼 게 무의미해져서 다 같은 걸로 치면 요렇게 개수를 구할 수 있다. 요런 뜻입니다. 예쁘게 계산을 하면 이백십이라는 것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제 하나만 볼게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 선생님이 여기다가 별표를 한 세 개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단거리 문제는 시험 문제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요거는 좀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는데요. 최단거리라는 건 여러분 어떤 뜻이냐면요. 이런 뜻이에요. 자, 얘가 여기서 오른쪽으로 총 네 번을 가고 위로 두 번을 올라가면 B로 도착하잖아요. 근데 오른쪽 두 번, 뭐 위로 두 번, 오른쪽 두 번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꿔서 가는 건 저는 상관이 없죠. 근데 최단거리가 아닌 경우는 오른쪽으로 두 번 갔다가 위로 갔다가 왼쪽으로 돌아왔다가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위, 이렇게 막 이렇게 가면 최단거리 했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최단거리로 간다는 건 어떤 뜻이냐면요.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A라고 생각해 볼까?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걸 B라고 생각해 볼까? 그러면 이 A에서 출발해서 B점까지 도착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총 네 번, 위로 총 두 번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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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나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문제로 바뀐 거 보이시죠? 그래서 총 몇 개를 나열하되 여섯 개를 나열을 하되 A끼리 같은 거니까 순서 바꾸는 거 무시하고 B끼리 바꾸는 거 순서 바꾸니까 무시하려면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답은 열다섯 개구나. 요렇게 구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런데 이 최단거리 문제는요. 여러분 이제부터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 이렇게 막 점 하나를 주고 여기를 반드시 지나게 한다거나 아니면 여기를 막 이렇게 우물로 파놓고 여기는 절대 지나지 못하게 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응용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응용 문제가 시험 문제에 굉장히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걸 수업 시간에 많이 생각해보고 푸실 수 있도록 예시를 여러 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우리 적응력을 좀 더 높여보기로 해요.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